집게로 잡고 그때부터 집게로 저어가면서 드세요.
찍고 있어. 언니가 잘 나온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그래, 유튜브 소스로 다시 할게. 아니 이거 쓰지 마. 나 너무 말이 빨라.
아니, 너 계속 얘기해봐.
아, 일단
너무, 아, 네 앞에 있어. 아니, 여기잖아. 지금 셀카잖아. 뭐 하고 있는 거야?
은무 TV, 은무 TV.
어.
알았어요, 은무 TV.
아니, 너 신나서 얘기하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왜 또 말을 안 해, 이제.
은무 TV에 8 됩니다.
야, 그렇게 <laughs> 인상만 말하면 어떡해, 바보야.
아, 맞다, 맞다. 자르면 돼, 자르면 돼, 자르면 돼. 자르면 돼.
이 신난 이 친구는 누가 나온다고, 거기에?
거기에 알파고 시나씨라고 그냥 터키 요즘 방송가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떤 사람이랑 유튜브 한 명, 그 스페인어로 유튜브 하는 한 명. 아무튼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 두 명이 나오니까
저는 신나가지고 지금 스탠드업 코미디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여긴가?
신났어. 어디야?
거의 다 왔어. 사실 잘 몰랐는데 거기서 운영하는 펍, <laughs>
왜 갑자기 존댓말이야? <laughs> 너무 웃겨. 아이디어스에서 하는 거구나.
아직 사람들이
당연히 잘 아는 곳이지.
그냥 들어갔다가 하면 돼. 네네. 아, 여기 너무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좀 아쉽다. 근데 여기 이게 없으면 좋은데, 맞지?
응.
이거 하면서 안 갖고 왔네.
와, 예쁘다. 하트가 있네.
야, 배터리 얼마나 있는데?
이게 뭐라고요? 패션?
이게 패션 후르츠하고 이게 실내화 모히또예요.
어? 네가 이거 아니야?
아니, 니 먹어. 패션 후르츠 이거 맞습니다.
너 먹어봐.
예. 오, 깜찍한데? 난 이게 좋아.
넌 이게 좋다고?
이 느낌이 좋아.
나 이거 먹을래.
그래, 너 애초에 너는 이거 먹어.
아, 이게 알코올이 더 많이 나, 맛이.
아, 나 이게 난 더 좋아.
알코올 맛이 더 나고 이건 알코올 맛이 덜 나.
이게
오늘의 그 소개 좀 해봐. 이거 뭐 하는 거야?
오늘의 소개? 여기가 이게 그 스탠드업 코미디 쇼. 사람들 나오고 스탠드업 코미디 쇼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은
왜 이렇게
활성화되지 않았는데 아무튼 요즘 들어서 좀 많이 생기고 있고 저도 처음이에요. 저도 처음이고
왜 갑자기 존댓말이야?
뭐 어색하잖아. 넷플릭스에서 이런 거 보다가 이제 처음 와서 우리 은무 씨랑 함께 재밌게 좋은 시간 한번 보내겠습니다.
<laughs> 의무실.
네, 네. 이 정도. 나머지는 네가 자막으로.
자막 힘들어서 안 쓸 거야.
계셨나요?
네, 그러면 오늘의 호스트를 한번 모셔볼 텐데요. 여러분들의 우레와 같은 환호와 박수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호스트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호스트, 코미디언 정재형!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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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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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질러! 반갑습니다. 아, 그리스. 오, 아, 그리스는 요구르트 많이 먹으니까 저거 안 먹어도 돼요. 이렇게 요구르트랑 똑같은 맛이에요, 저거. 예. 아, 그러니까 안 먹어도 되잖아. 어쨌든 자, 이렇게 선물까지 드렸습니다. 오늘 공연은 여러분들의 반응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한 1시간 만에 끝나고요. 여러분들이 뭐만 해도 하하 오호
뭐라고? 뭐 말하라고?
하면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일단 빨리 바로 잡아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저는 외국 새끼 아니에요. 네.
김병선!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자, 차카, 타파. 예, 발음 또박또박 잘하고 있습니다. 와주시고 주변 분들한테 재밌었다고 추천해 주시고 너무 막 재미없어 별로였다 하면은 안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좆대라고 좀 추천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김병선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무대에서 웬 앞에가 너무 셌죠? 19금 거의 부부의 세계인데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15세 이태원 클라쓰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는 맛이 확실히 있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뭐 먹지?
빨리 빨리 빨리.
뭐 어떻게 하라고?
빨리 저 가서 직접.
아, 부끄러워. 이따가.
여기 있는 모든 술들 있죠? 다 수제예요. 맥주부터 해서 막걸리, 뭐 전통주 다 수제고 여기 있는 레시피들 있죠? 음식들 전부 다 수제예요. 그래서 막 인스턴트가 아니라 강원도 이런 데서 직접 떼와가지고 막 요리하고 막 다 수제고 가구들도 다 수제고 그리고 여기 직원분들도 다 수제고 여기 전기도 다 수제예요. 지금 사장님이 뒤에서 자전거 돌리고 있거든요. 지금 싹 다 수제예요. 하여간 예, 수제니까 수제 필요하시면 일로 오세요. 예. 개소리 했으니까 이제 시작해볼게요. 자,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네. 혼자 오셨고, 혼자 오셨고. 그럼 굳이 따로 앉을 필요가 있을까요? 같이 앉으시고 이제 사랑을 나눠도 될 것 같은데. 아, 난감한 거 아실게요. 네. 잠깐 키스 타임만 갖도록 할게요. <laughs> 아니, 계속 하세요. 계속 하세요. 너무 돌 거예요. 하는지. 아, 아닙니다. 네. 아, 이제 아니에요? 그럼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물 뭉개면? 그냥 나갈 수 있어요? 아, 자유가 있으니까. 다행이네요. 여기 신촌 좆대거든요. 그러니까 다행이네요. <laughs> 아, 제 소개를 먼저 할게요. 저는 손동훈이고요. 29살입니다. 네, 29살인데 저는
불사하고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죽어서 내일 다 좆될 수도 있어요. 근데도 웃으려고 온 거잖아요. 웃음이 필요해서. 저는 진짜 와, 여러분들이랑 평생 갈 거예요. 사실 아까 뭐 온도 재고 뭐 핸드폰 번호 따고 막 그랬는데 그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 아니라 여러분들 진짜 평생 가려고 번호 다 따놓은 거예요. 나중에 단톡방 팔 거예요, 여기. 진짜로.
코미디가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30대 중반에 초반 이던 2년 전에 이제 코미디를 시작했거든요. 네, 그래서 가족들한테 얘기를 했죠. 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 사람이에요. 못 믿는 것 같은데 LA 사람이에요. 생긴 건 족발집 사장처럼 생겼지만
오늘 가장 재미있었던 코미디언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가주시면은 저희가 코미디언들이 다 집계해가지고 저희끼리 벌칙과 상을 주거든요. 여러분들한테는 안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코미디 헤이븐쇼였습니다.
가려고 해. 가려고 그런다니까? 가려고 그런다고 같이 찍으려고. 가봐야 되겠다.
말씀드렸는데 형님이
네, 이름이 뭐예요?
아, 이름까지? 노성준인데 일단 뭐 네.
알겠습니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제가 잘하는 나라에서 라마단이니까 제가
아니, 네.
안녕하세요.
뭐야?
셋이 찍던 이렇게 좋아하는 두 분.
저도요?
네, 좋아. 아, 이거 영상이에요.
아, 영상이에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진도 찍어, 사진도.
어? 아, 이거 사진 할 수 있어. 같이 할 수 있어. 셀카 찍던지.
아, 셀카. 제가.
앞에 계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채널 잘 보겠습니다. 네.
점심에도 기다렸다가 먹었어.
좋아.
다행이다. 네가 쿨하게 해서 잘하고. 야, 네 배터리 없어.
네 걸로 찍어야 되겠어.
아니, 그만해, 그만 찍어. 아니, 아무튼 그런데
아니, 너 왜 이름을 왜 얘기해 준 거야? 그 사람한테?
아니, 이름을 내가 먼저 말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먼저 물어봤어. 왜냐면 내가 매불쇼 애청자니까 매불쇼에 나가면 아, 매불쇼 애청자가 오늘 알파고 응원하러 왔다 얘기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그럼 이름 뭐예요?
물어봤다고?
너한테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내 이름 말해주려고. 근데 굳이 내 이름 말 안 어차피 까먹을 것 같으니까
아, 진짜 너 다시 한번 말해줘.
어?
너 이름 말해달라 그랬다며.
아니, 그 나 이름 말해달라 그랬는데 그냥 아, 얘기하지 말라고. 그냥 괜찮다고.
그랬어?
아, 그냥 한번 그냥 매불쇼 팬이 왔다 이렇게만 얘기해달라 그랬어. 매불쇼 팬.
야, 너는 왜 그 사기를 꺾냐? 말을 하면서 사기를 꺾어. 자기는 기뻐서 물어본 건데.
아니, 사기를 꺾은 게 아니었어. 이걸 뭐냐면 아, 이거 이름 굳이 안 해도 되고 그냥 매불쇼 팬이 왔다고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다고. 매불쇼 팬이 왔다고. 아니, 그 사기 꺾은 건 아니지. 오히려 나는 배려를 한 거지. 왜냐면 이름을 막 기억을 하고 거기서 얘기를 해야 되잖아.
뭔 배려해.
아니야, 진짜 아니 그 사람도 되게 이해를 했어. 왜냐면 뭐냐면 그 사람이 내가 아는 팬이니까 아, 그러면
야, 당연히 듣는 입장에서는 아, 얘가 이름 말해주는 거 싫으니까 그냥 부담스러워서 그런가 보다 이러지. 아, 내가 못 외울 것 같아서 이 사람이 그냥 나를 위해서 한다고 생각 누가 하냐?
아, 오히려 나는 그 약간 어렵게 아니 그래서 그냥 근데 이렇게 얘기했지.
아, 정말 감 떨어졌다, 노성주.
내가 막 싫다는 듯이 내색 안 하고 처음에 얘기는 했어. 아, 노성준인데요. 아, 굳이 이름 안 얘기해 주셔도 그냥 팬 왔다고 해주시면 돼요. 내가 해달라고 했으니까. 내가 나를 홍보달라 했으니까.
아, 정말. <laughs> 아유, 이 오빠 어떡하나.
아무튼 그래서 아니 그래서 사실 그 너는 막 그거 안 듣지?
뭐?
그 뭐냐 컬투쇼 이런 것도 안 듣지? 컬투쇼.
나는 어디서 뭐 짤 재밌는 거 이런 거는 들어보긴 하지. 굳이 찾아 듣진 않지.
아니, 나는 컬투쇼 원래 컬투쇼 2시고 이 매불쇼 2시야. 나는 컬투쇼 듣진 않고 알고만 있었는데 매불쇼라는 거 알고 되게 재밌어 이게 프로그램이.
매불쇼?
원래 불금쇼였는데 금요일에만 하는 팟캐스트였는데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매일매일 불금쇼 해가지고 이제 매일 월요일 빼고 아니다 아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아까 그분이 나온다는 거지?
응?
거기에 아까 그분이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그분이 매일 매주 수요일 고정 게스트. 그래서 그 터키 사람이랑 북한에서 온 남자 있어. 박유성이라는 사람이 있어. 걔랑 그 아까 내가 보여준 그 트럼프 지지하는 미국인 이 세 명이서 나와서 한국에 대해서 무슨 비정상회담 어쩌고저쩌고 하는 코너야.
아,
그러니까 그런 자기 나라 이슈 말해주고.
비정상회담 같은 건데 라디오로 한다는 거지?
어, 그렇지, 그렇지. 여러 명끼리 호흡을 맞춰야 되잖아.
어.
그럼 여러 명끼리 그 생각을 겹칠수록 재미가 더 반감되는 게 있거든. 근데 혼자 일단은 고민하면 혼자 솔로 플레이니까 좀 망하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없는 거지. 그러면 또 더 창의적일 수 있는 거지. 물론 더 재밌을 수 있지만 더 완전 꽝일 수도 있어. 오늘도 몇 번 있었잖아. 막 갑자기 분위기 다운돼가지고 그냥 아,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이런 거지. 그거 근데 감안하고 보는 거야 우리는. 그 스탠드업 코미디는. 나도 막 넷플릭스 보면서 아 근데 약간 또 분위기 다운돼도 갑자기 또 어느 순간에 딱 확 재밌어지는 그런 게 있단 말이야.
또 얘기해. 빨리 계속 얘기해봐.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어떻게 웃기려고 할까?
<laughs> 뭐라고? 어.
그 생각 그리고 그 포인트 거기에 그 말하는 방식. 그래서 거기서 가장 좋았던 거는 그 수영장 마미 그 이름 뭐 그 사람 이름 뭐냐? 이름을 다 모르겠는데 그 너 기억나지? 그 마미 수영장.
아, 어,
그 사람이 약간 되게 퉁명스럽게 얘기하는데 뭔가 이게 그냥 그 사람은 정말 말 그대로 우리가 일상에서 볼 수 있는 진짜 재밌는 사람 느낌이야.
어. 어.
그래서 거기에서 웃음 포인트가 있었고 그게 좋았고 꼬미꼬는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여가지고 봤는데 좀 뭔가 진짜 똑똑하고 재밌어. 근데 이제 무대를 선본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우리나라에서 외국에서 많이 해봤거든. 그리고 마지막에 섰던 데니초 진짜 재밌어. 그냥 왜 마지막에 놔뒀는지 알겠더라고. 약간 그 포지션이 약간 또 괜찮았던 것 같아. 한국계 미국인의 포지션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나 영어로 막 영어 미국 욕하면서 막 섞어가면서 하는 것들이랑 되게 좋았어. 너무 만족.
됐어? 됐어?
응, 됐어, 됐어. 나중에 또 나중에 시간 되면 또 한번 보러 오자.
뭐라고?
나중에 또 시간 되면 한번 강남에서 보자.
<laughs> 이것도 강남에서 해?
아니 강남에도 있어. 근데 원래 강남 어?
다른 거? 다른 거? 아니면 이분들이 강남에서 또 한다고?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이거 헤이븐쇼 강남에서 했었어. 근데 이번에 홍대로 간 거야.
아, 아.
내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강남에서도 괜찮았던 것 같아. 아, 되게 둘 중에 하나가 맵거든. 너 조심해. 이게 이거는 이게 매워. 이건 갈릭이고 간장. 알파고는 좀 발음이 아쉬웠어. 발음.
꾸미꼬야 이름이?
꼬미꼬 그 영어로 코미코인데 그 스페인어로 발음하면 꼬미꼬.
꾸미꼬? 꾸미꼬.
나중에 채널 구독해서 봐봐, 재밌어.
그분은 그러면은 한국에 계속 있다가 스페인을 몇 년?
그 사람 생각이 안 나. 그러니까 생각이 안 났다는 거는 임팩트가 없었다는 거지. 그 29살 그분도 그 수염난 그래서 그냥 그 소스였어. 별로 그냥 마지막 데니초가 재밌었다. 데니초랑 그 수영장 마미 그분 재밌었다. 그리고 난 꼬미꼬.